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천재박 이 단원에 있는 문제 해결 과정으로서 읽기, 시계는 어떻게 달력을 이겼을까 관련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를 보면 다음 보기 중 문제 해결 과정으로서의 읽기의 예로 적절한 것만 묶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모르는 단어가 있을 땐 앞뒤 문맥을 살펴 의미를 추측한다. 이거는 정리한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거죠. 이해하기 어려운 문장이 있을 때는 배경 지식을 활용한다. 중심 내용이 드러나지 않을 때는 소제목별로 파악한다. 글의 주제가 무엇인지 모를 때는 글쓴이에게 주제가 무엇인지 직접 묻는다. 지금 기역, 니은, 디귿은 정리한 영상을 보면 나와 있던 거고 같이 공부했던 거예요. 그런데 리을은 글쓴이에게 직접 물어본다. 글쓴이가 실제 살아있지 않을 수도 있고 음, 연락이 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직접 묻는 건 어, 적절하지 않아요. 자, 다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어, 삼 번 문제를 보면 위와 같은 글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으로 되어 있어요. 위와 같은 글은 수필 전체를 의미해요. 소재가 매우 다양하다, 신변잡기적이다 라고요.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다. 그래서 어, 누구나 쓸 수 있는 쉬운 글이에요. 대표적인 게 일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글쓴이의 개성이 드러난다. 그래서 글을 쓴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것을 좋아하지 않는지가 드러나요. 함축적인 단어를 사용한다. 함축적인 단어는 시에서 쓰는 시어들이 보통 함축적인 단어로 사용되죠. 그래서 사 번은 서정갈래, 시에 대한 설명이에요. 마지막, 전문가가 아니어도 쓸 수 있다. 아까 수필의 대표적인 게 일기라고 했기 때문에 일기는 우리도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전문가가 아니어도 쓸 수 있어요. 자, 이 외에 더 많은 문제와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